칠월 마지막 주 서울이 휴장에 들어가고 부산, 제주만 펼쳐지는 칠월 마지막, 칠월 첫 경마를 앞두고 있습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코로나 사태가 확산이 되면서 분위기가 사실 아주 좋지를 않죠. 어쨌든 이번 주 월말 칠월 삼십일일, 팔월 일일 음, 경주는 사천육백 명 정도 입장이 가능한 것으로 마사회 공지사항에는 나와 있어요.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감안하시고, 이번 주에는 예약하시기가 지난주보다 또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자, 경마의 상대성 이론이라는 것이 있어요. 어, 물리학에만 상대성 이론이 있는 것이 아니고 경마도 사실은 상대성 싸움이죠. 상대적으로 누가 더 세냐 약하냐, 같은 선행마가 있어도 누가 더 빠르냐 느리냐, 그 결과는 상대성에 의해서 어떻게 달라질 수 있느냐, 또 다른 상대마들에게 어떤 기회가 될 수 있느냐 하는 부분, 결국은 상대성을 가려내는 것이 경마 분석의 목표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중요한 사례가 될 수 있는 경주가 지난주에 있었습니다. 금요일 날 부산 삼경주였습니다. 당해 경주가 이렇게 음, 열두 마리가 출전을 했었고, 인기를 모았던 마필이 오 번마 베이비라인, 육 번마 베라데이, 지난번에 고배당 터뜨렸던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그 마필이죠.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이 마필은 뭐 이번에 사정없이 꺾어야 됐던 음, 편성을 만났던 것이고, 베라데이가 인기를 모으면서 상대적으로 인기를 모았던 마필이 누구냐면은 구 번, 십 번, 십일 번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 네 마필의 공통점이 하나. 자, 당해 경주 보시면은 오 번을 놓고 구 번, 십 번, 십일 번 이렇게 지금 팔리고 있죠. 경주 결과는 십 번, 사 번, 그러니까 삼 착은 이 번이 되면서 큰 배당의 연출이 됐어요. 삼 쌍이 구백칠십일 점 삼 배, 삼복 이백구십사 배, 사십일 배 복승, 쌍식도 육십이 점 일 배. 어, 오 번과 구 번, 십 번, 십일 번 모두 인기 마필인데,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드렸던 말이 하나 있습니다. 선행마는 한 마리를 선택하면 나머지는 다 버려라, 이런 말씀을 드렸죠. 이놈도 갈 것 같고 저놈도 갈 것 같고, 헷갈리죠. 사실은. 판단하기는 사실은 쉽지 않아요. 그러나 한 마리가 선택이 됐을 때는 나머지 상대마들을 버릴 수 있어야 그 나머지 마필들 중에서 대안이 될 수 있는 마필들을 잡아갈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선행마 분별과 선택은 고배당 적중에 굉장히 중요한 요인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여러 차례 제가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이번 경주가 어, 그런 사례를 아주 잘 보여주고 있는 경주가 됩니다. 오늘의 선행마란 타이틀로 매주 전체 경주에 대한 해설을 드리고 있고, 당해 경주 여러분들께 공개적으로 해설을 했던 화면을 준비를 해봤어요. 잠시 청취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선행으로 우승을 했죠. 그전에도 선행으로 우승. 그전에도 어, 느린 선행. 어쨌든 선행, 선행, 선행. 육 번마 베라데이. 지난번에 여러분들과 함께 박십오십삼 점 오 배, 쌍식 백팔 배, 숨은 그림 찾기 승부 경주했던 느리고 배당 적중의 기쁨을 함께 나눴던 그 베라데이, 추억의 마필, 김혜선 기수, 마이너스. 자, 그런데 이번에는 베라데이를 꺾습니다. 이번엔 인기 마필이죠. 배팅 가치가 없어요. 그래서 또 인기를 모으는 마필이 있어요. 바로 구 번마 크로노스죠. 그런데 크로노스는 이번에는 아웃입니다. 어림도 없습니다. 그래서 구 번, 인기마 중에 구 번, 육 번, 어, 이 두 마필을 끄는 거. 어, 사 번마 에코선. 자, 에코선은 절절 이 번마 파이널 파티. 어, 최고의 작수입니다. 그리고 천이백에서 칠으로 우승을 하게 됐었는데 기복은 있어요. 최고 작선. 그래서 복병에서는 이 번과 사 번의 가능성을 예, 관심.
전적표를 보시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오 번마 베이비라인 지난번에 중반에 선행을 나서서 선행으로 천사백 미터 우승을 합니다. 자, 그 전 경주에 선두권 접전 그리고 선행 성공 우승을 합니다. 일 번 외곽으로 이 번 달고 선행을 탈취 그리고 우승. 자, 공통점이 뭐죠? 선행입니다. 선행, 선행, 선행. 결과적으로 선행. 또 하나의 특징이 있어요. 초반 타임이 십사 초 플랫, 십사 초 일, 십사 초 플랫. 빠른 마필 아니죠. 그런데 중반 가속력이 상당히 빠른 마필입니다. 이미 사전 설명에서 제가 충분히 이제 그런 부분들을 설명해 드렸죠. 스타트 능력은 빠르지 않으나 가속력으로 뛰는 마필이기 때문에 전개가 중요하다라는 점. 이 번마 크로노스 천사백에서 지난번에 이 번 달고 선행으로 우승을 하죠. 자, 그 전에 이 마필이 베이비라인한테 이 마신 이상을 졌어요. 뒤에서 추격으로, 뒤에서 추격으로. 선행만 아닙니다. 뒷심 있는 마필이었어요. 자, 그런데 지난번에 이 번 달고 선행을 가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패턴이 나쁘다.
선행마가 아닌데 선행을 가서, 그것도 최적의 조건에서 선행을 가서 입상을 한 것이기 때문에 이번에 선행 갑니까? 못 가죠. 얘는 초반 타임이 십사 초 육이에요. 십사 초 플랫, 십사 초 삼. 선행 갈 수가 없는 마필. 당연히 선행을 못 가게 되면은 자기의 최고 능력을 끌어내기 어렵습니다. 그럼 얘가 냈던 과거의 능력이 자력으로 이길 수 있는 능력이냐? 아니죠. 베이비라인의 이마신 사분의 일. 이때도 보면은 상대마들에 비해서 한참 처집니다. 패턴까지 안 좋기 때문에 꺾을 수 있는 거예요. 입상도 실패를 했습니다. 자, 십일 번 알파스타. 스타트가 빨랐고 외곽에 있었으나 결국은 선행에 성공하죠. 오 개월 공백 후에 선행운에 돌아왔으나 선행에 성공을 했으나 입상을 하지 못했습니다. 지난번에 십이 번 달고 외곽에서 밀어붙였던 것이 맞아떨어진 거죠. 자, 그렇다면 이번에 이 마필이 선행할 수 있느냐 봐야 되는데, 오 번은 가속력으로 가니까 얘가 스타트는 빠르다고 쳐도 십 번마 라운더보스라는 상대마가 있죠. 십삼 초 팔. 지난번에 선행을 했던 접전 속에서 빠른 가속력과 스타트 능력을 보였던 바로 천육백 거리였습니다. 이번에 거리가 천사백 미터. 얘는 가속력으로 뛰는 마필이고, 얘는 선행마가 아니고, 얘는 선행력에서 앞서고, 얘는 선행력에서 밀리면서 외곽에서 선행이 어렵고, 결론이 뭡니까? 라운더버스가 선행을 간다는 결론이 나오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라운더버스를 충마로 가져가죠. 좀 전에 여러분들이 배당판 오 번 놓고 이렇게 팔리고 있어요. 얘 꺾었죠. 얘 꺾었죠. 선행마 한 마리를 선택을 하게 되면 나머지는 버려라. 제 지론 그대로 적용을 하는 겁니다. 올라올 수 있는 마필 중에 사 번과 이 번. 자, 사 번과 이 번도 내용이 있어요. 자, 이번 경주 배당을 연출했던 두 복병마 에코선 이십일 전을 뛰고 일곱 번의 입상, 이십일 전을 뛰었고 나이가 사 세가 됐으니까 이제 능력은, 어, 완성이 된 마필이죠. 더 이상 크게 성장할 일은 없는 마필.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마필을 제가 가지고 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죠. 연희 때 같으면 보통 이런 마필들이 인기를 끌면은 저는 여러분들께 꺾자라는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왜? 능력이 다 나온 마필이기 때문에 최근에 입상 성적은 중요하지 않다. 상대성을 봤을 때 연속성을 이어가기 어렵다라는 부분, 그런 부분을 적용하는데 이번에는 얘를 가지고 가요. 그거는 얘가 한 개는 나왔지만 자기 능력을 아직 계속 유지를 하면서 절정기를 구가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상대적으로 상대마들을 인기마들을 꺾고 나니까 그 대안이 될 수 있는 마필 중에 하나로 떠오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사 번마 에코선은 한계지만 최고 능력을, 절정기 능력을 인정한 겁니다. 이번마 파이널 파티는 최근에 부진했습니다. 그 전에 취입 걸음 보였죠? 천이백에서도 취입으로 입상을 했고, 자, 이 마필이 이때 보였던 경주력들은 에코선과 비교하면은 별로 차이가 나지 않아요. 어, 비슷한 경주력을 보였던 마필입니다. 그런데 지난번에 천사백에서는 형편없이 졸전을 아주 꼴찌했습니다. 꼴찌. 자기 능력하고도 뭐 전혀 이거 뭐 비교가 되질 않는 형편없는 졸전을 펼쳤어요. 자, 이번에 다시 한번 다실바가 개성을 하죠. 자, 그런데 이 마필을 적용을 했던 이유가 있어요. 이 마필은 암말이에요. 사백이십 킬로그램대의 아주 작은 마필입니다. 물론 요번에 아, 상대적으로 봐서도 능력도 약해 보이죠. 입상도 왔다 갔다 했으니까. 다만 앞선의 마필들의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보니까 올라올 수 있는 마필이 나와야 되는데 우선 적용된 마필이 사 번마 에코선이라면은 파이널 파티 같은 경우에는 열세지만 성장의 여지가 남아있다는 부분이에요. 바로 어, 십삼 전을 뛴, 그렇죠. 아직 성장이 마무리되지 않은 마필이란 점. 지난번에 불의의 형편없는 졸전 여지를 남겨뒀다는 부분을 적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두 인기마의 가치는 상대성에 따른 복병마의 가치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승부입니다. 자, 부산 삼경주 삼그림 찾기 승부경주. 마 베이비라인이 안쪽 게이트 있죠. 십일 번마 알파스타는 외곽 게이트, 십일 번은 선행 불가합니다. 외곽의 구 번마 크로노스도 뒷심도 있는 마필이나 패턴이 좋지 않죠. 외곽의 구 번, 십일 번을 일단 모두 날리고 출발. 구 번마 라운드버스가 선행 간다면 이 마필 역시 도전이 가능한 마필인데 지난번에 십이 번 달고서 어, 선행에 성공을 했고 그전에도 선행 천삼백, 천육백을 통과했으니까 선행 변수는 십 번입니다. 자, 선임이나 추위권에서 배당이 나올 수 있죠. 이 번마 파이널 파티 최근에 작습니다만은 역발이가 가능한 아직 성장 여지가 남아있는 마필이 이 번. 사 번마 에코선은 능력은 다 나왔으나 최근에 절정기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는 역시 도전 가능하다. 십 번 놓고 십 번 놓고 오 번, 사 번, 사 번.
자, 십 번 마필이 역시 선행에 나서죠. 결국 이제 우승까지 하게 됐고, 십일 번 마필은 예측했던 대로 십 번 외곽에 걸리면서 선행에 실패, 그리고 무너집니다. 사 번 마필 박재희 기수가 최적의 전개를 끌어내게 됩니다. 상대적으로 오 번은 초반에 느려지면서 가속력을 발휘하지도 못한 채 전개를 풀지 못하고 형편없는 졸전을 펼치고 말았어요. 오 번이 만약에 초반에 이 사 번 위치 정도, 저는 그 정도, 어, 전개는 가능하다고 봤는데 가속력이 좋은 마필임에도 불구하고 초반 스타트가 늦어지면서 경주를 망쳤죠. 반번에 사 번이 침력전이 에코선이 힘있는 마필이 선두권에 가세 선의권 전개를 최적으로 끌어내면서 이 차 입상에 성공을 하게 됐던 상황. 자, 그런 상황에서 이 번 마필은 사실은 이때까지만 해도 아직은 뒤에 있었어요. 뒤에 있었는데 막판에 끝까지 올라오죠. 끝까지 올라오면서 삼 착에 성공을 하게 되고 일, 이, 삼 착이 고배당으로 연출이 되게 됐던 그 원인이 바로 인기마 어, 구 번도 무너지고 십일 번도 무너지고 오 번도 무너지고 육 번은 뭐 어차피 구도상 이번에는 제가 칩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선행에 성공을 했던 십 번 마필이 끝까지 걸음을 유지를 하고 사 번이 따라가고 이 번이 막판에 올라오면서 십 번이 선행으로 우승, 사 번이 따라가서 최선 다했죠. 거리차가 좀 있죠. 제가 낼 수 있는 걸음 다 낸 겁니다. 조만간 또 입상 기회가 올지는 유동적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한 개가 나왔고 상대성에 의해서 반사 이익까지 포함한 최선의 경주였어요. 이 번 같은 경우에도 일마신 정도 거리차가 나면서 삼 착인데 앞선이 다 무너지니까 삼 착이 가능했던 상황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죠. 최고도 작은 앞말이기 때문에 향후에 큰 기대감을 갖기에는 사실은 좀 무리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중요한 것은 어쨌든 십 번이라고 하는 선행마를 선택함으로써 상대 인기 마필들을 꺾을 수 있다는 것이고, 그 꺾을 수 있었던 것에는 패턴이라든가 여러 가지 다른 부분도 물론 적용을 한 겁니다. 그리고 절대 능력보다는 상대의 인기마들이 무너졌을 때 대안이 될 수 있는 마필들을 선택을 해서 조합을 하고 공략을 함으로써 이런 큰 배당을 적중하는 행운 우리가 누릴 수 있게 된 상황이에요. 바로 이런 부분들이 많이 나오는 패턴은 아니에요. 자, 그런데 이번 경주는 어, 그간에 제가 숨은 선행마를 시작으로 해서 외곽 선행마의 비애 등 수많은 전개 이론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던 사례들 중에서 상대성이 가장 많이 작용이 됐던 경주였다는 점에서 또 좋은 참고 자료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종합 선물 세트였어요. 이번 경주는. 자, 숨은 선행마의 분별과 선택은 그래서 배당 적중에 중요한 요인이 될 수 있다는 부분. 반사 이익에 따른 잠재마들의 반란은 언제든지 나올 수 있다는 점도, 경마의 고배당은 매주 나오고 있고 또 매일 경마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 고배당이 나왔을 때 항상 우리는 결과에 집착하게 돼요. 맞췄냐 못 맞췄냐 여기에 집착하게 되는데, 매주 이어지는 경마에서 고배당 적중의 행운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은 계속 복귀를 하고 연습을 하고 그리고 어, 훈련을 하는 것밖에는 왕도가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번 경주도 수많은 사례 중에 하나뿐인 사례지만은 이런 사례들을 여러분들이 자꾸 모으고 경험들을 모으고 어, 정리를 하고 분석을 하고 경주를 만났을 때 적용을 시켜가다 보면은 자주 고배당족 중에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